확인 체크 이백삼십팔 번. 역시 이 문제 역시 아이들이 굉장히 좀 싫어하는 유형 중에 하나야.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싫어해. 이 문제 패턴을 싫어해. 엄청 싫어해. 아, 근데 싫어하지 마. 이런 문제가 시험에서 잘 나온다라는 사실. 역시 일 번식, 이 번식 이렇게 놓고 문제를 한번 가볍게 풀어보자. 재밌게 한번 풀어보자. 오 엑스 플러스 오, 칠 엑스 마이너스 삼. 이쪽으로 넘어가자. 이 엑스는 작어. 뭐보다? 팔보다. x는 사보다 작다라는 식이 나오네. 두 번째, 두 번째 식은 x는 케이 마이너스 이보다 작아. 요거를 이제 수직선으로 그려보자. x는 사보다 빵꾸뻥 작아야 돼. x는 뭐보다 커야 돼? 이렇게 돼야 돼. 케이 마이너스 이보다 커야 돼. 근데 정수해가 두 개가 만족되려면 이 삼은 들어가야 돼. 이도 들어가야겠지. 그런데 일이 들어가면 될까 안 될까? 안 된다. 지금 그 얘기야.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케이 마이너스 이는 일보다는 크고 이보다 작은데 여기서 등호가 어디가 들어가도 되는지 한번 살펴보자. 봐봐. 케이 마이너스 이가 이가 되는 순간 만족하는 이게 빵꾸뽕이다. 그럼 이가 정수해가 이, 삼이 돼야 두 개가 만족하지. 이랑 삼. 근데 이가 되면 돼, 안 돼? 안 되지. 근데 얘가 일이 되면 어떻게 되냐? 일은 돼도 일은 안 들어가지만 이는 들어가겠다. 일은 안 들어가지. 빵꾸뽕이니까. 그러니까 얘는 등호가 들어가도 되고 얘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나야 돼. 아주 쉽지. 다시 한 번만 더 해줄게. 봐봐. 그냥 일단은 먼저 케이 마이너스 이가 일에서 이 사이라는 거 먼저 찾아. 그리고 등호 들어가면 그 다음에 생각하라고. 봐봐. 얘가 이가 되는 순간 이, 빵꾸뽕이니까 이 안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삼밖에 안 되니까 얘는 이, 이가 되면 안 되겠다. 이거. 근데 일이 되면 되네. 왜? 빵꾸뽕이잖아. 이게, 이게 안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이, 삼 들어가네. 그래서 되네. 그래서 이렇게 최종 결론을 내면 되겠다. 양변에 이를 더해주니까 삼, 이, 삼, K는 삼 미만. 이게 K의 최종 범위가 되겠다.